안녕!
안녕!
지니.
비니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
이 통의 정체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 통,
통의 정체는 미니만 알아요.
네, 저는 몰라요. 자, 이제 이 통의 정체를 이제 알려주실 거예요.
자, 알려줄게요.
미니. 자, 알려주세요. 다른데, 땅바닥. 이거 생각나죠? 생각 안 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사과를 보시면, 네, 일단은 다 썼다고 하네요. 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아, 추억의 불량식품.
추억의 불량식품.
이 불량식품을 한번 먹기도 하고, 한번 그 맛의 평가를 한번 내보기로 해요.
맞아. 자, 일단 이거는 저기다 두고, 일단은 이걸 열어볼게요.
자, 열어보세요.
뽕!
자, 먼저,
자, 여기는 초코퐁듀, 마시멜로랑 초콜릿을 찍어 먹는 거 하나, 그리고 줄넘기 젤리 2개, 네모스낵 매콤한 맛 1개,
네. 그 다음에, 네, 매콤한 맛, 포포, 아, 네, 그리고 후다, 와다닥하고,
포포 1개, 아이스 맛이에요. 와다닥. <laughs> 가루껌,
이거, 그리고 큐티, 아폴로, 쭉쭉 까먹어요.
뿌려 먹는 설탕 큐티, 아폴로. 아폴로는 다 사람 전부 유명하죠.
네. 네, 저도 맨날 먹어보고 싶어요.
엄청 진짜 좋아해요. CC 200.
네, CC,
근데 요즘에 왜냐면 아폴로가 좀 없어요. 그냥 신인에 팔면.
네. 이거, 뭐, 뽑기 같은 거?
이거는 내 뽑기 같은 거?
네, 저희도 이름은 몰라서.
저희도 이름은 잘 몰라요.
네, 뽑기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껌이 들어있는데 뽑으면 돼요.
네.
일단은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일단은, 껌은 나중에 먹읍시다.
네.
껌은.
일단은 저희는 초코퐁듀 먼저.
네.
초코퐁듀 일단 이거를 뜯고.
맛있겠다. 아, 그런데 이게 하나네요. 보니까.
근데 저희는 두 명이잖아요.
일단, 네, 저는 손으로 먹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먹어볼래요.
제가 마시멜로랑 초코를 좋아해서.
저도 두 개 다 좋아해요.
네.
진짜 맛있어.
네, 잠시만요.
어때요?
아, 진짜 맛있어요! <laughs> 네.
일단은 이거의 맛을 평가하자면 이거는
네, 이거 100점, 100점 만점에 100점이라면 저 100점. 미니.
저는 100점 만점에
네.
90점. 왜냐면 이게 90점이냐면, 왜냐면 이게 이거 말고 그 sprinkle 같은 것도 있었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저 하나만 더 먹을래.
Sprinkle.
아.
진짜 맛있죠?
네.
지금 진이가 너무 좋아해요, 이걸.
네, 제가 마시멜로를 좀 좋아하는.
이거는 리뷰한 걸 여기다 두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뭐 먹어볼까? 아, 그럼 가루껌 이런 거는 맨 마지막에.
네. 아폴로만 먹어볼까요?
그래요. 자, 이거를.
아폴로. 저도 아폴로를 좋아하고 많이 먹어봤어요.
아! 안 떼진대요?
네, 그런데 추억의 불량식품인데도.
어머나. 어머.
네, 잠시만.
잠시만요. 제가 가위를 가져올게요.
네, 아폴로 진짜 맛있죠.
아,
색상마다 또 다른.
가위가 없는데요?
이거 초코평지 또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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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제 방에 가위가 없는데요? 헐!
미니 갔다 오세요.
네.
여기에 줄넘기 젤리랑 후다닥이랑 CC랑 레몬소다.
아, 아우.
그 다음에
가위 들고 왔습니다. 자, 네.
하나만 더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서 그래요.
너무 중독자 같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다 살찌면 망해요. 살찌면 어떡해요. 마시멜로는 살 진짜 빨리 찐다 그러던데.
네, 저 사실 다이어트.
에?
<laughs> 뻥이.
맞지요.
이제 한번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뻥이죠? 아폴로. 이거는 아폴로 사과 맛, 전 블루베리 맛.
네, 저는 사과맛.
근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그냥 안 씻고 그냥 이렇게 먹으면 이거 완전 통째로 다 먹는데 이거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냥 저희는 씹어 먹겠습니다.
네. 미니가 좀. 전 이거 먹다 보면 여기에서 나와요.
반대편에서 나와요.
일단 이거 하나만 먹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먹어보세요.
네. 맛있습니다.
빵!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나 계속 여기에서 나오는데?
<laughs> 반대편에서 나올 때가 더 많아요.
일단 이거 먹으면서 하도록 하고.
일단은 그 다음에는 아폴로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는 뭐 먹을까요? 이거 먹을까요?
줄넘기 젤리. 아, 줄넘기 젤리 이게 진짜 길어요.
네.
봐봐요. 한 개를 뜯어보면
네, 진짜 길어요.
봐봐요.
이게 다 하나예요.
<gasps>
어머. 다시 봐도 길죠, 진이?
네.
아이고. 봐봐요. 이거 줄넘기도 할 수 있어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요. 아, 이것 봐요. 이거 봐봐요. 제가 위로 올라가서 한번 해볼게요. 뜨, 아이?
아, 그냥 이렇게.
잠시만요. 뜨, 뜬, 아이고. 뜨, 뜬, 뜨, 뜬, 뜨, 뜬, 뜨, 아이고.
네. 저는 한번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근데 잠시만요. 봐봐요. 이거 뒤에를 보면 실뜨기도 할 수 있고 줄넘기도 할 수 있대요. 근데 이게 진짜 키가 작은 사람은 할 수 있겠죠.
네.
진이? 아직도 아폴로를? 전 이거 반만 먹어볼게요, 일단은.
네, 반만
저 줄넘기질 진짜 좋아해요.
먹고 저도 반만 뜯어주세요.
저희 엄마도 진짜 좋아해요.
뜯어주세요.
네.
여기까지.
응?
네.
음! 진짜 맛있다. 맛있죠? 짱.
네, 짱. 이것 좀 바통터치.
여러분도 바퉁터치.
미니한테.
진짜 맛있죠?
짱, 짱. 아, 맞다. 아폴로 점수를 안 매웠네.
아,
저 똑같이 100점이요.
저도요. <laughs> 줄넘기는요?
자, 이거는,
저는 95점?
네, 저는 99점. 이게, 아, 95점. 네. 왜냐면 이게 조금 쉬어요. 여기서 한번 짱을 한번.
빰빠라밤. 나중에 뽑아볼게요.
네.
일단 지금 짱은 아폴로예요.
네, 근데 이거 다 생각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다 먹으면.
둘 다 100점이잖아요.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 이거를 종이를
네, 이거 쓰다가,
자, 여기다가 적어줄게요.
이거. 네.
일단 초코퐁듀.
나 이거 또 먹어야지. 너무 맛있어. 살찌겠다.
90. 그 다음에 아폴로.
100, 100. 이쪽에서 그냥 높은 숫자로 할게요. 다 더하는 게 아니라.
됐다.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줄넘기.
네. 그다음에 줄넘기라고 그냥 써요. 이 자리가
몇이었죠?
95, 95.
95.
아, 초코병도에 <laughs> 사랑에 빠지다.
아니요, 저기요, 지니씨.
네네.
<laughs> 너무 초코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 또 먹을게요. 아이고.
이게
이게 많아서 좋긴 좋은데 너무 중독성이 많아요.
네. 제가 마시멜로도 좋아하고 초코도 좋아하거든요.
빰! 초코 진짜 많이 찍었어요.
딱이네. 딱이네, 딱이야. 근데 지금 먹을 시간이 아는데.
촬영 끝나고 먹읍시다. 아!
네, 오늘은 카메라 감독님과 게스트가 없어요.
일단 없어요.
저희들만.
맛있다 이거.
일단 그 다음엔 한번 뭐를 먹어볼까요?
아! 그러게요.
와다닥. 아니, 네, 와다닥.
네. 이거 먹어볼게요. 저희는 포도 맛을 가지고 왔어요.
네, 포도맛.
콜라 맛도 있긴 한데
네, 콜라맛. 콜라맛도 있긴 있어요. 여기.
걔가 이게
너무 많아서 그냥 뺐어요.
좀 그리고 저것은 한 개밖에 없는 거라서.
네.
아, 맞다. 와다닥.
와다닥. 이거는 그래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 그리고 한 봉지에, 잠시만요.
네.
한 봉지에 몇 개가 들어있죠?
네, 지금 11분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10개?
아닌가?
잠시만요.
네.
11분 돌파해요.
네, 일단 15분.
제가 15분 지나면 안 돼요.
네, 그러면 다시,
그러면 저희가 다시 쉬는 시간이... 아, 와다닥만 평가하고 빨리 갑시다.
네.
그리고 또 나중에 다시 뵐게요. 아, 조금 있다가
네, 일단 이것만 먹고.
평가까지 하고.
일단 하나 같이 먹죠.
네.
저 지금 이거 들고 있어서.
아니에요. 그냥 한 개씩 먹읍시다.
네. 그럼 저 좀 뜯어주세요.
그래야지 맛이 더 좋아요.
아,
여기요.
이거 한번 다 먹어볼게요. 일단은 진이는 안 나오고 미니만 나올게요.
어때요, 맛이? 잠시만요. 소리, 소리. 떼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요.